하랑 가자, 엄마랑. 응? 가자. 자, 엄마 손잡자. 하랑아, 엄마 손잡자. 엄마랑 가자, 집에. 덥잖아. 이 장난감은 우리 게 아니에요. 엄마 손잡아. 응? 가자, 하랑아. 하랑이, 엄마 가, 진짜? 엄마 혼자 가? 하랑이는 안 가? 엄마랑 같이 가야지. 아, 여기 너무 덥잖아요. 우리 집에 가자. 시원한데. 응? 아니면 엄마랑 그늘 있는데 산책할까? 산책할래?